양재ic 지나갑니다. 맞습니다. 맞아요. 아하. 너 목사님이 그래도 저, 이, 그, 그래도 고기를 좀 계속 다루셔서, 다루셨기 때문에 이제 쉽게 또 이해를 하시겠죠.
약 오백 미터 앞 안양, 과천 방면 고가차도 오른쪽 옆길입니다.
뭐, 아니, 그, 저기, 어?
분홍색 차로로 주행하세요.
고기 맛있게 또 만들, 만드시겠죠. 목사님이. 근데 매출이 뭐 육십만 원, 칠십만 원 나오면은 그거 가, 아, 그 정도 찍어줘야 하잖아요.
잠시 후 고가차도 오른쪽 옆길입니다.
어, 그 정도쯤은, 어, 이거 뭐 평, 평타가 뭐 백만 원이니 이거 뭐 재미없겠네요. 아, 뭐 광고는 엄청나게 하고 있던데. 뭐 페이스북이니, 예, 예, 인스타니 뭐 광고는 아마 겁나게 많이 하고 있어요. 근데 이제 광고가 너무 그, 어?
약 육백 미터 앞에서 의왕, 서울대공원, 서초지구 방면 왼쪽 방향입니다.
이렇게 막 잘해놓으면 좋은데 실제 매장 갔을 때 비주얼이 그 광고 비주얼이 아니면은 이제, 어?
좌측 세 번째 차로로 주행하세요. 이어서 백사십오 미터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.
욕, 예, 욕 나오는 거죠, 이제. 막 번쩍번쩍 막 그냥. 예, 예, 그러면, 그러면 이제 사- 일단 첫인상, 첫인상에서 이제 아웃되는 거지. 이 집은 아웃.
약 삼백 미터 앞에서 의왕, 서울대공원, 서초지구 방면 왼쪽 방향입니다.
그러니까 무조건 맛이 없지.
좌측 세 번째 차로로 주행하세요.
무조건 아웃이지, 그거는.
이어서 백사십오 미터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.
맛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일단은, 예, 일단은 뭐 마이너스.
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. 이어서 백사십오 미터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.
그 아무튼 광. 아, 참.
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.
아, 이거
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
그 브레이크 타임도 없으시다고 했잖아요. 아하. 예. 아, 예. 아, 야, 아유, 참. 야, 과천 경마장이 보이네, 여기. <laughs> 경마장이 있네, 경마장이. 지금 경기도 화성시 가고 있어요. 아, 좀 쉬려고 했더니 그냥 또 일을 시키네 또.
약 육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아니요. 그, 그, 저, 오이하고 애호박. 예, 예, 원래 파주에서 했었는데요. 그 업체가 부도났대요. 아, 몇 군데 있는데 단가가 너무 비싸더라고. 거의 뭐, 에, 그 발품 좀 하면 대량으로 하잖아요. 그거 그 박스 하나당 이백 원, 삼백 원만 차이 나도 뭐 오천 개씩 찍, 아, 그렇죠. 백오십만 원, 이백만 원 차이 나는데요, 그냥. 그, 그 무시 못해요, 그게. 예, 아니, 저 오천 개 찍는데 삼백 원 차이면은 오, 삼십오, 백오십만 원. 어? 어차피 배달 다 해주는데. 경매장 아이씨.